네, 그 다음에 死骸は花の水管に都風のさび烏帽子をかぶったまま仰向きに倒れておりました。死骸は 시체는 어, 花の水管이라고 하는 부분은 그런, 여기 하나다라고 하는 말은 뭐 옥색 정도로 생각하면 됩니다. 옥색, 엷은 청색의 그 스이칸이라는 말은 어, 헤이안 시대의 그런 어떤 어, 조정의 하급 관리가 입었던 일종의 의복입니다. 그래서 이건 스이칸이라는 말은 이 물 숫자에다가 마를 칸자인데 이 물, 풀을 먹이지 않고 그 널판지에 이렇게 빳빳하게 말린 옷감으로 만든 옷을 가리키는데, 원래는 남자의 그런 평상복의 옷차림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옷을 이제 입으면은 어, 뒤에서 나오는 바로 이제 에보시라고 하는 모자를 대부분 같이 이렇게 겸비해서 어, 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어, 그 뭐 엷은 그런 청색의 어, 평상복, 뭐 스이칸이라고도 이제 약간 고유명사니까 스이칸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런 어, 평상복, 의복, 의복에 미야코 후노, 미야코 후라는 말은 여기서 미야코라는 말은 교토를 가리키죠. 그래서 교토풍의 당시 교토 사람들이 어, 썼던 그런 말이겠죠. 그래서 조정의 하급 관리 정도가 있는 그런 평상 옷에 어, 교토풍의 교토 사람들이 썼던 그런 사비 어, 에보시오 카부타마마. 에보시라는 말은 어, 두건 같은 거였죠. 우리의 이제 갓에 그 테두리가 없는 그런 모양의 어, 좀 일자형의 긴 모자라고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쭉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어, 그 테두리 없이 이렇게 쭉 어, 사람들이 이렇게 썼던 그런 그 모자인데요. 당시 그 의복이에요. 이렇게 썼던 모자인데 여기서 어, 사비라는 말은 주름, 즉 어, 모자도 여러 이제 종류가 있는데 어, 약간 주름이 잡혀 있는 그런 어, 모자. 그래서 여기도 그냥 에보시라고 일본의 어, 그런 어, 고유명사적인 모자이니까 그냥 에보시라고 하고 어, 교토풍의 그런 에보시이기 때문에 약간 주름이 진 사비 에보시, 사비 에보시라고 하면 되겠죠. 그래서 사비 에보시를 어, 카부타, 썼던 채, 마마, 썼던 채로 아오무끼니 다오레 우리 마시다. 아오무끼라는 말은 위를 바라보면서 벌렁 이렇게 누워있는 그런 모습이죠. 위를 바라보는, 누워서 타오레테 오리마시다. 쓰러져 있었습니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죠. 타오레루라는 말은 쓰러지다. 그래서 위를 보고 이렇게 벌렁 누워서 쓰러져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어, 何しろ一刀とは申すものの胸元の突き傷でございますから死骸のまわりの竹の落ち葉は蘇芳に染みたようでございます。何しろ라는 말은 뭐 하여간 어쨌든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히토카타나토와 히토카타나는 단칼이라는 말이겠죠. 단칼. 단칼이라고 하는 모스라는 말은 이유라고 하는 어, 이것도 말하다의 정중한 표현이죠. 그래서 어, 단칼이라고는 하지만 어, 모노노는 뭐뭐 하지만 이런 말이죠. 어, 그래서 단칼이라고 말씀드리기는 하지만 어, 무나모토 바로 이제 가슴 부분을 이야기하죠. 가슴팍, 그 가슴 부분. 무나모토노 츠키키즈, 츠키키즈는 뭐 칼 같은 거 날카로운 걸로 찔린 상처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가슴팍에 어, 칼로 찔린 상처 데 고자이마스카라 상처이기 때문에 까라 상처이기 때문에 시가이노 마와리노 어, 그 시체의 마와리노 주위에 주변에 타케노 오치바와 대나무의 그런 낙엽이죠. 대나무 잎이 이렇게 떨어져 있는 낙엽은 어, 수혼이 어, 시미타 요데 고자이마스. 여기서 그런 어떤 수호라는 말은 소방색, 예, 그대로 그 한자음 그대로 하면 이 소방색이라고 하는데 어, 약간은 그런 붉은색 염료를 이야기하죠. 붉은색 염료. 그래서 검붉은 뭐 검붉은 색으로 어, 시미타 요데 고자이마스. 그래서 음, 이 붉은색인데 소방색이라는 말은 약간 보랏빛을 띈다라고 해요. 보랏빛. 그래서 핏빛이라고 피의 그런 어, 모양을 이 어, 수혼이 시미타 요데 고자이마스카라. 그래서 피로 뭐 물들어 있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겠죠. 주변에요. 근데 그걸 이제 소방색으로 붉은 보랏빛을 보랏빛이 띈 어, 붉은색으로 어, 물들어 어, 시미타 요데 물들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요데 고자이마스 같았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음, 이에 찌와 모 나가레때와 오리마생. 어? 그러면은 피가 흐르고 있었는가? 라고 이제 물어봤겠죠. 그러니까 이에 아니에요. 어, 치와 피는 뭐 이제 더 나가레때와 오리마생. 여기도 이제 오, 오루라고 하는 어, 정중한 말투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리마생 흐르고 있지는 피는 더 흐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이런 말이겠죠.
傷口も乾いておったようでございます. 傷口も, 傷口는 상처 부분을 이야기하죠. 상처 부, 상처 부분, 傷口も 상처 부분도 乾いて 말라서, 어, 말라 있었다. 그러니까 상처 부분도 어, 乾く는 마르다 이런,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어, 말라 있다. 여기도 いる라는 말이 이제 옷, おる라는 표현으로 정중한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것을 계속 알 수 있죠. 어, 乾いておったようでございます. 말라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おまけにそこには馬蠅が一匹私の足音も聞こえないようにべったり食いついておりましたっけ. 그래서 おまけに라는 말은 게다가 라는 말이죠. そこには 어, 거기에는 그 여기서 이제 そこには라는 말은 그 시체를 이야기하겠죠. 그래서 거기에는 어, 馬蠅 이건 어, 쇠파리과에 속하는 그런 어, 말파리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쇠파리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말이나 그런 소나 이런 데 붙어가지고 이렇게 기생하면서 피를 빨아내는 그런 파리 있죠. 무서운 파리. 그게 어, 쇠파리가 한 마리 어, 私の 나의 그런 足音라는 말은 발소리죠. 자기가 어, 옆에서 있는 자신의 발소리도 聞こえないように 들리지 않는 듯이. 그러니까 그 馬蠅가 어, 쇠파리가 그 말파리가 그것도 들리지 않는 듯이 べったり 딱 어, 붙어서 食いついて 여기서 이제 食いついて는 딱 붙어 있다라는 그런 말이죠. 食라는 말이니까 딱 붙어서 피를 빨아먹고 그런 おりましたっけ 있었던 있었 있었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하고 어, 여기서 뭐 おりましたっけ라고 하는 어, 그런 어, 표현으로서 뭐뭐 한 것 그런 식으로 있었던 것 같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었 뭐 있었던 것 있었던 거지라고 이제 있었던 거지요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